예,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골드 거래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객관적인 고찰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ICT를 곁들인 방법이 되겠는데요. 자, 지우고 한번 볼게요. 현재 이 모습의 위치랑 닮은 꼴이 어디냐면은 저는 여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그대로 보고 한번 그려볼 테니까 한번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 보시면은 여기서 현재 이렇게 이제 하락 FVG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의 이 하락 FVG는 어떤 FVG냐면, 자, 고점을 만들고 고점을 갱신했습니다. 고점을. 그리고 나서 이탈했습니다. 그러니까 MSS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제 손절이 나간 모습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MSS를 기다려서 손절 여기를 잡고 하잖아요. 근데 손절이 이렇게 나갔다. 그럼 여기는 뭐가 되냐면 이렇게 저점을 만들고 저점을 갱신해서 돌파한 이 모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MSS가 손절에 나가면 거기가 변곡이 된다. 손절이 안 나가면 변곡이고 MSS 손절 나가면 추세가 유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맥락으로 본다면 여기에서는 이 하방 MSS가 나와가지고, 그죠? 높은 저항 유동성 형태를 만들었는데, 그리고 나서 올라오면서 무효화시키고 손절 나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저는 얘랑 비슷한 부분을 여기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부분에서 어떤 시그널에 의해서 이제 매도에서 매수로 바뀌었냐라고 판단을 하냐면 이 부분입니다. 하락 FVG를 이 캔들에서 종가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 캔들에서 테스트를 주고 반등이 나와서 고점을 갱신해서 올라가는, 더 높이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얘도 보시면 똑같은 맥락으로 FVG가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하락 FVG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끝났는데, 이제 월요일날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그림은 뭐냐? 여기가 이제 이렇게 이제 돌파되는, 이렇게 돌파되는 이제 그림을 우리가 이제 기다려 보자라는 거예요. 요렇게.
뭐야? 왜? 파란색. 이렇게 돌파되는 그림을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기본 목표는 여기를 향해서 또 신고가 갱신이죠. 그죠? 신고가 갱신을 향해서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그림은 여기를 보고 판단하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왜 4시간이냐면 날봉에서는 현재 고점 저점밖에 우리에게 알 수 있는 데이터가 없습니다. 근데 4시간에서는 좀 더 이런 디테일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장 시작하면은 여기서 이러한 모습으로 대응을 해 보시기를 바라라는 거예요. 바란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그림을 보고 여기에서 활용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그림이랑 이 그림이랑 같지 않으려면 여기를 돌파를 못하고 이렇게 빠지게 되는 그림이라면 그때 매도를 대응해 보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매수로 대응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 키포인트는 이 하락 FVG를 돌파가 나오는, 즉 IFVG의 역할로가 되는지 안 되는지가 관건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돌파가 나왔어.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하냐? 어떻게 매매를 할까요? Retest 후 반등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 retest 되는 과정에서 낮은 분봉으로 4시간에 15분이니까 15분에서 이 아랫부분에서 이렇게 저점을 만들고 저점을 갱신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주면 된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보시면요. 보세요. 확대. 여기서 돌파, 종가 돌파가 살짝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러고 나서 여기서 시가 시작하고 이만큼 아래쪽에 밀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래로 밀렸을 때 15분 봉에서 어떠한 형태를 보여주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거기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부분. 그죠? 이게 돌파 이후에 retest를 주고 다시 올라갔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15분 봉상에서 아래꼬리, 이게 아까 전에 4시간에서 보여주는 그 아래꼬리 모양이었단 말이에요. 이 부분이. 그러면 여기에서 MSS가 나오려면 얘를 어떻게 볼 수 있냐? 자, 여기서 자, 하나, 둘, 셋, 그죠? 넷, 요렇게. 요게 눈에 안 보인다. 그러면 좀 더 크게 확대. 여기서 좀 더 크게 확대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볼 수 있겠나요?
여기서 자, 여기에서는 이런 형태의 모양이 확인이 안 된다 라고 하게 되면은 5분봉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5분에서 그런 형태의 모양이 나오는지 5분에서 자, 여기에서 그런 형태의 모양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본다면 여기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그럼 MSS는 여기 돌파. 여기서 MSS가 컨펌이 나오고 여기서 돌파가 나와주고 돌파 나와주고 그 다음에 retest 후에 반등. 자, 그러면 retest가 와주는데 어떻게 한다? discount 구간을 기다린다. 자, 그러면 0.5 구간에서부터 밑에 discount 구간이니까 요 아래에 있는 부분에서 이제 엔트리, 여기서부터 엔트리. 그러면은 어떻게? 여기 50% 하단에서부터 엔트리, 저점은 손절 잡고 목표는 유동성 내지는 1대2, 1대2의 양상으로 이렇게 1대2의 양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만약 이건 1대2 정도면 일단 뭐 신고점을 넘어가는 그런 양상의 모습이겠죠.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 어떻게 된다? 돌파가 나오고 난 이후에 15분봉, 5분봉에서 이러한 구조의 모습을 들었다가 진입하면 되겠다. 이때의 그림을 유사하게 이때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